중국어에 취하다. 중국어는 역시 만취인차이나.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청난 상상 초월 천하제일 중국어 엄상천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Friday 快乐. 오늘도 즐거운 불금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우리 리리 언니의 슬기로운 중국 생활 이슬 중에 좌충우돌 중국 적응기 같이 공부해 보셨는데요. 들어보셨죠? 들어보셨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재밌었다, 그리고 책이 기대된다라고 또 응원과 격려의 댓글 남겨주셔서 정말 힘이 났습니다. 오늘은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내용은 훨씬 더 많은데 이게 너무 길어지면 또 여러분들이 좀 지루할 수 있고 책에서 직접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 정도에서 이제 마무리를 하면 쉬어. 오늘은 마무리하기 전에, 그러니까 오늘 마무리를 할 건데 그 앞에 이제 이런 내용들이 또 있습니다. 그 내용 중에 규민군의 이제 대학 진학, 복단대학교로 이제 진학을 했는데 그 전에 고등학교에서 이제 어떻게 생활했는지, 저는 그 내용 읽어보니까 저도 그 학교를 다니고 싶을 정도로 재밌는 학교 생활, 학창 생활이었고, 또 대학에 들어가고 대학에 들어간 다음에는 졸업이 더 힘들잖아요. 그런 졸업할 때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한 내용도 나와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소중한 인연들이라는 챕터에 가면 그 리리 언니가 중국에서 만났던 한국과 중국의 많은 또 좋은 인연들, 중국어 선생님들, 지금은 또 친구가 된 동생들 이야기도 있고, 그때 한참 태양의 후예들이라는 그 영화 있잖아요. 그 여자 주인공이 송혜교, 아니다, 송혜교? 송혜교? 송혜교. 예, 그분이 출연했고, 남자 배우는 그 저랑 좀 비슷하게 생긴 그 있는데 <laughs> 그 이름이 송중기.
你闭嘴！
알았어요. 알아요, 알아. 아무튼 끄지 마시고요. 아유, 정말 농담입니다. 그 두 아름다운 또 멋진 배우가 나오는 그 유명했던 드라마 있잖아요. 타이양 더 호우이, 태양의 후예라는 그 드라마 이름을 본따서 한국 언니들이 모여서 만든 모임이 있었대요. 이름이 타이양 더 아이. 아이가 뭔지 아시죠? 이모. 그래서 태양의 이모들이 모여서 닝보 투어를 하는 이야기들이 또 있습니다. 사실 그 부분만 쭉 설명해도 이게 한 방송이 나오는데 그거는 나중에 좀 아껴놨습니다. 그래서 닝보에 어떤 재밌는 곳들이 있는지 또 내용이 나와 있고요. <laughs>
이 책은 중국어 평음과 기초문법을 이미 공부하셨거나 중국에 가시는 분들이 중국 생활에 적응하는 데에 도움을 주고자 썼습니다. 살면서 겪은 저의 개인적인 경험과 더불어 그동안 제가 하나씩 익히고 정리해두었던 생생한 중국어 표현들을 많이 담았습니다. 반드시 책 앞장에서부터 차례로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나에게 당장 필요하고 급한 부분부터 찾아서 공부해보세요. 슬기로운 대화의 내용은 대부분 저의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구성한 것들입니다. 물론 이 책에 담지 못한 수많은 일이 있을 거예요. 제가 빠뜨린 부분은 여러분들의 경험을 통해 책의 여백에 더 채워나가시기 바랍니다. 중국은 모든 게 시시각각 변하고 있으니까요. 그럼 여러분, 즐겁고 후회 없는 슬기로운 중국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加油! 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리리 언니의 슬기로운 중국 생활에 수록된 리리 언니의 좌충우돌 중국 생활 적응기를 아주 요약해서 그냥 맛보기만 살짝 맛을 봤습니다. 기대되시죠? 자, 그러면 오늘의 메인 내용으로 들어가 볼까요? 짜잔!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어 에센스 SC2 놓치지 않을 거예요. 자, 오늘은요 240페이지 602번부터입니다. 240페이지 602번은요 어떤 그 현상을 중국어로 만든 건데 개인적으로 제가 궁금해하던 표현이어서 담아봤습니다. 바로 신기루, 공중누각이라는 단어입니다. 海市蜃楼라고 하거든요. 海市蜃楼라고 해서요. 이게 그 바다에 있는 조개 무덤 누각 이렇게 보시면 돼요. 海市蜃楼. 그래서 신기루라고 하는 거는 실상이 없고 좀 허상, 그러니까 실질적이지 않은 것들을 나타낼 때 쓰는 거잖아요. 海市蜃楼,海市蜃楼라고 하는데요. 오늘 예문 참 좋습니다. 네 계획은 마치 신기루 같아. 보기는 좋지만 실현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기는 좋지만 실현 가능성은 거의 없어. 바로 이 말인데 오늘의 메인 표현인 海市蜃楼보다 예문에 들어있는 보기는 좋지만 실현 가능성이 없다. 이 표현 진짜 좋습니다. 제가 99년, 2000년에 중국에서 공부할 때 그때 이걸 제가 노트에, 대학 노트 있잖아요. 중국에서 공부할 때 그 노트에 써놓은 게 있더라고요. 세상에 그때도 공부했었던 그 표현을 제가 책으로 이제 만들어 봤습니다. 중국어 문장은 이렇게 됩니다. 他的计划犹如海市蜃楼，是可望而不可及的。 다시 한번 他的计划犹如海市蜃楼，是可望而不可及的。 이렇게 하는데요. 他的计划 그의 계획은 犹如라고 하는 거는 마치 무엇과 같다 라는 표현이에요. 무엇과 같다 라는 말이냐면 海市蜃楼 공중누각과 같다. 그리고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什么什么什么是 그 다음에 可望而不可及的 여기 可望이라는 말은 可以看到 즉 눈으로는 보여요. 可望而 하지만 不可及 닿을 수 없는 可望而不可及的 라고 하면 눈에는 보이지만 닿지 않는, 닿을 수 없는, 내가 보이지만 만질 수 없는, 즉 생각만 할 뿐 실제로는 실현되기 힘든 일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입니다. 是可望而不可及的 아주 좋은 표현이죠. 다시 해볼게요. 你的计划犹如海市蜃楼，是可望而不可及的。海市蜃楼도 외우시지만 그것보다는 什么什么是可望而不可及的도 외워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우리 짠짠 라오슈와 함께 세 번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海市蜃楼。他的计划有如海市蜃楼，是可望而不可及的。他的计划有如海市蜃楼，是可望而不可及的。他的计划有如海市蜃楼，是可望而不可及的。
오케이, 点赞点赞点赞. 정말 잘하셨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딴 때랑 다르게 이렇게 같이 연습을 안 해보고 바로 넘어온 이유는 그 다음 두 가지 표현이 진짜 좋은 겁니다. 요건 뭐 회화면 회화, 뭐 시험이면 시험, 정말 우리가 유창하게 우리 중국어를 좀 유창하게 보이게 할 수도 있고 정말 실용적으로 잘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첫 번째 603번은요. 제가 알기로는, 내가 알기로는, 내가 아는 바에 따르면 이 표현이거든요. 이건 중국어로 据我所知,据我所知,据我所知. 据라는 말은 根据 할 때 据예요. 그리고 我 내가 所라는 것은 뭐뭐한 바, 知 아는 바, 즉 所知 아는 바 이렇게 되는 거죠. 즉 내가 아는 바를 근거로 하면 据我所知 그 어떤 여러분들이 주장을 하기 전에 앞에 한마디 딱 붙여주는 거죠. 据我所知 그리고는 그녀는 그저 평범한 직장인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이 사람은 이렇고 이렇고 이랬대. 그러니까 아 그래? 내가 알기로는 그 사람은 그냥 평범한 직장인인데 이런 표현 쓸 때 据我所知 한 다음에 他只是 그녀는 단지, 그는 단지. 그리고 아 우리 책에는 해석은 그녀로 돼 있는데 그 앞에 그냥 그라는 보통 사람 인자가 들어가 있는 他로 돼 있거든요. 이 부분 좀 수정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그녀로 바꾸고 싶으면 위에 他를 그녀로 바꿔주시고 만약에 한글을 바꾸시려면 그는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좀 오타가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他只是 그녀는 그는 단지 이거 그 다음에 朝九晚五 이 표현 좋죠. 앞에서 공부했었죠. 朝九晚五朝라는 단어는 아침 조자예요. 그러니까 아침에 九 9시에 출근하고 晚五 저녁은 5시에 퇴근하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직장인 샐러리맨 上班族를 수식하는 아주 좋은 표현입니다. 他只是一个 그 다음에 他只是一个朝九晚五的上班族 요 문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같이 해볼게요. 내가 아는 바에 따르면 据我所知 그리고 그는 단지 他 그렇죠. 他只是一个까지 다시 그 다음에 아침 9시 출근 5시 퇴근하는 직장인 朝九晚五的上班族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내가 알기로는 据我所知 그는 단지 他只是一个 9시 출근 5시 퇴근하는 직장인이다. 朝九晚五的上班族 이번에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알기로는 그는 단지 9시 출근 5시 퇴근하는 직장인이다. 오케이. 아주 잘하셨습니다. 据我所知，他只是一个朝九晚五的上班族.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 우리 짠짠 老师와 함께 세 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据我所知，据我所知，他只是一个朝九晚五的上班族。据我所知，他只是一个朝九晚五的上班族。据我所知，他只是一个朝九晚五的上班族。
오케이, 点赞点赞点赞太好了 정말 잘하셨습니다. 자, 이 표현에서도 그러니까 朝九晚五朝九晚五라는 표현과 据我所知 두 가지를 같이 공부할 수 있고요. 예문 통으로 하나 외워두면 정말 좋겠죠. 자, 하나 더 갑니다. 604번은요. 아까 이제 이거는 据我所知라는 말은 据我所知는 내가 알기로는 이니까 이번에는 너도 알다시피, 우리 다 알다시피, 모든 사람이 알다시피 众所周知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603, 4번은 연결해서 외워두면 정말 좋습니다. 두 개 다 말하기 시험 같은 데 가면 100% 써먹는 표현이거든요. 众所周知,众 대중을 말하죠. 모든 대중들이 所 아까 뭐만 바 그랬죠. 그 다음에 周라는 말이 두루두루, 그 다음에 知 알고 있다. 즉 모든 대중들이 두루두루 알고 있는 바, 즉 모두 다 알다시피 상대방에게 내가 어떤 주장을 하는데 그때 이제 강조하는 거예요. 众所周知 다 알다시피 사랑에는 국경도 없고 나이는 그저 숫자에 불과합니다. 우리 오픈 채팅방에서도 많이 얘기하잖아요. 나이는 그저 숫자일 뿐이에요. 众所周知，爱情没有国界，年龄只是数字라는 저의 소박한 꿈을 <laughs> 듬뿍 담은 예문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사랑에는 국경도 없고 나이도 없는 거 아닙니까? 맞죠? 그 표현이 众所周知，爱情没有国界，年龄只是数字。 모든 사람이 알다시피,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모든 사람이 알다시피 사랑에는 국경이 없다. 그리고 나이는 그저 숫자일 뿐. 오, 잘하셨어요. 다시 한번. 모든 사람이 알다시피 众所周知 사랑에는 국경이 없다. 爱情没有国界. 나이는 숫자에 불과할 뿐. 年龄只是数字. 오케이, 그렇습니다. 众所周知，爱情没有国界，年龄只是数字. 까지 해서 우리 중국어 에센스 SC2로 공부했던 중국어는 역시 만취인차이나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요 마지막 문장 우리 짠짠 라오쇼와 함께 또 세 번 하고 이번 주 마무리해 볼게요.
众所周知，众所周知，爱情没有国界，年龄只是数字。
众所周知，爱情没有国界，年龄只是数字。众所周知，爱情没有国界，年龄只是数字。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240페이지 604번까지도 공부를 해봤고요. 다음 주에도 우리 만취인차이나 많이 기대해 주세요. 이번 주 방송 여러분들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팟빵에서 하트 꾹, 그리고 1000원의 행복 후원하기 많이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는 좋아요, 구독하기 해주시고요. 알람 설정 위에 이렇게 딱딱딱 이렇게 표시 있죠. 다음 주에도 정말 재밌는 컨텐츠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십시오. 周末快乐, 바이바이.
海市蜃楼。他的计划有如海市蜃楼，是可望而不可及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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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据我所知，据我所知，他只是一个朝九晚五的上班族。据我所知，他只是一个朝九晚五的上班族。据我所知，他只是一个朝九晚五的上班族。据我所知，他只是一个朝九晚五的上班族。据我所知，他只是一个朝九晚五的上班族。据我所知，他只是一个朝九晚五的上班族。
据我所知，他只是一个朝九晚五的上班族。据我所知，他只是一个朝九晚五的上班族。据我所知，他只是一个朝九晚五的上班族。据我所知，他只是一个朝九晚五的上班族。众所周知，众所周知，爱情没有国界，年龄只是数字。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